안녕하세요, 디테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저 램, 예, 램 브랜드의 램 천오백, 까만 걸로 봐서는 이게 Black Night Edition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엔진은 오 점 칠이고요. 이토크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는 거고, 아무튼 이 차량이 견인대 들어왔어요. 독특하게 견인차가 두 대가 왔어요. 예, 원래 이제 한 대로 와서 그냥 업어서 오면 되는데, 얘가 지금 리모컨도 안 되고 시동도 안 걸리고 key on도 안 되고, 그런데 뒤에가 전자 파킹 타입이에요. 브레이크가. 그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잡혀 있어요 지금. 그리고 미션을 팔 단 미션을 중립으로 빼고 해도 뒤에 이, 그 이피비 브레이크가 잡혀 있으니까 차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뒷바퀴를 일반 견인차가 와서 뒷바퀴를 떠서, 아무튼 safe load가 와서 그 위에 올려서 이렇게 차가 두 대가 와서 이제 견인된 차량인데, 얘는 보시다시피 리모컨도 안 먹고 key on도 안 되고 진단기도 안 돼가지고, 네, 아무것도 안 돼요 얘는. 자, 이 차량들의 좀 고질적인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이 차량에 이제 모든 무선 주파수 신호를 받는 컴퓨터가 있어요. 그게 우리가 이제 RFH, Radio Frequency Hub라고 부르는데, 그 모듈에 물이 들어가요. 자, 물이 들어가서 그 모듈이 망가지는 건데, 제가 모듈 보여드릴게요. 이게 다 보여줘도 뭐 프로그램 해야 돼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지금 저 쪽유리 보이죠? 가운데. 음. 가운데 저 쪽유리가 열려요. 좌우로 슬라이딩으로 열리는데 저쪽으로 물을 타고 들어와서 여기 요거 윈도우 모터 밑에 여기 이제 잭이 있는데 요 부분에 모듈이 하나 붙어요. 까만색 모듈이. 그 모듈 내부로 이제 물이 쫄쫄쫄쫄쫄쫄 타고 들어가서 망가지는 거예요. 망가지면 어떻게? 이렇게 견인해야 된다. 자, 모듈 한번 볼까요? 고! 어디 갔지? 어, 되게.
자, 이게 알에프, 알에프 허브예요. 이게 이제 알에프 허브 모듈인데 이걸 열어봤어요. 딱 열어보면은 짜잔! 이 보이나요? 물 들어간 자국? 청색으로? 파란색? 네, 여기.
음.
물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얘가 사망한 거야. 자, 얘를 그냥 뭐 부품 새거 주문해서 딸칵 잭만 꽂으면 작동한다? 아닙니다. 프로그램도 해야 되고요. 네. 이모빌라이저라고 다 물려있어요, 얘가. 그래서 키, 고객님이 가진 키 다 가져와야 되고, 키 등록도 다시 해야 되고, 프로그램 해야 되고, 중요한 거는 이제 프로그램 할 때, 키 등록 할 때 핀 코드를 넣어야 돼요. 네. 핀 코드로 구할 수가 없어. 아무튼 그거를 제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살려봐야죠. 이제 뭐 새거 주문할 거예요. 안녕.